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이백철라고 합니다. 제가 한국어 선생님이거든요. 지금 제가 이 비디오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특별한 한국 관광객들한테 우즈베키스탄에 왔을 때 뭐가 해야 하면 돼요? 아니면 뭐가 해야 하는지 저 특별한 좀 tips 제가 좀 알려주시고 싶어서 이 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. 자, 갑시다. 아, 우즈베키스탄에 오기 전에 거의 다 관광객들이 해야 하는 일을 플레이마켓에서 오기 전에 얀덱스 택시 그리고 내비게이터 이 두 개의 프로그램을 꼭 찾아서 어, 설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얀덱스 택시 프로그램을 찾았을 때 우즈베키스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얀덱스 택시 프로그램을 앱을 좀 찾아야 돼요. 그리고 내비게이터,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거의 한국처럼 아닙니다. 그 제, 제 뜻은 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어, 카카오 맵 아니면 어, 다른 지도 애플리케이션 좀 사용, 사용할 수 있으면 우즈베키스탄에서 대부분에서 다른 나, 거의 다 지역들 이 프로그램을 사용 안 됩니다. 그래서 좀 내비게이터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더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택시비는 좀 엄청 비싸니까 얀덱스 택시를 사면, 사용하시면 이거 엄청 싸요. 예를 들어서 얀덱스 택시는 일 달러 이면 얀덱스 택시 밖에서 찾아, 찾았던 택시를 오 달러 이상. 그래서 이 얀덱스 택시 앱을 좀 안전하게 그리고 편합니다. 저, 아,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공항에 왔을 때 꼭 해야 하는 두 일이 있습니다. 이곳은 유심, 심카드를 꼭 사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그 한국처럼 아, 다 와이파이 좀, 좀 찾을 수 없습니다. No Wi-Fi everywhere no. 그래서 좀 유심을 좀 싸게 사, 사서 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돈을 바꾸는 방법을 우리 공항에서 해도 됩니다. 왜냐면 그 은행 브랜치가 있어서 공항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원을 숨으로 바꾸고 아니면 한국에서 원 대신에 달러 돈 가져오시면 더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서 항상 숨을 사용하시면 더 좋겠습니다. 그래서 돈을 바꾸고 싶어서 은행에서만 바꾸면 안전하게 그래서 only in banks. Please change change your currency in only in banks. 자, 아, 그리고 또 모르는 사람들한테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전에 안 왔, 안 왔던 사람들한테 아니면 좀 우즈베키스탄 정보를 좀 조금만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우즈베키스탄을 진짜 안전하게 관광들한테 편하게 구경, 구경할 수 있도록 이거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도 한국에 갔을 때 우리 우즈베키스탄은 우크라이나하고 좀 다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우크라이나는 유럽에서 있고 location, location. 그리고 그, 그, 우리는 중앙아시아에서 있는 우즈베키스탄하고 합니다. 중앙아시아. 그래서 좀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면 좀, 좀 우크라이나 다른 나라, 우즈베키스탄 다른 나라, 우리나라는 우즈베키스탄입니다. 인터넷에서 이 두 개의 나라를 위해서 좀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기 온 후에는 그 시간 좀 관리하시면 더, 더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한국에서 거의 대대 그 카페 아니면 그, 그런 같은 밥 이십사 시간 좀, 좀 들어갈 수 있으면 갈 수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그 열한 시, 열두 시 밤에 다 마감합니다. 그래서 좀 시간 좀 꼭 관리 좀 하세요. 음식점을 저, 제가 거의 다 관광객들한, 관광객들한테 좀 관광 지역에서 관광 지역보다 다른 데서 가서 싸게 그리고 맛있게 음식을 찾을 수 있고 좀 조금만 몰라서 그 우리 전통 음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싸게 맛있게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는 큰 나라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십 킬로미터, 그 삼십 킬로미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그 별리 그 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마 택시는 십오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좀 멀리게 그, 그 음식점에서 아니면 카페에서 데려가고 싶어서 이거는 좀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혹시나 밤에서 아니면 어, 좀 새벽에서 어, 음식을 좀 먹고 싶어서 음식 애플리케이션은 엑스프레스 이십사 아니면 얀덱스 푸드 이 두 개 음식 앱을 좀 찾아서 플레이마켓에서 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이십사 시간 좀 가능하니까 좀 어떤 음식을 하고 싶어서 그 햄버거 아니면 어, 버거 그 음식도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그 시장에 갔을 때, 우리 전통시장에 갔을 때 다시 타슈켄트나 사마칸드나 부하라에서 시장에 가면 그 이런 음식을 찾을 수 있고 전통 음식하고 그 어떻게 버거, 햄버거 이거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advice, attention은 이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는 공성 원래 무슬림 나라인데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좀 옷을 옷을 좀 이렇게 여덟 개 플러스 좀 입, 입으면 좀 안 됩니다. 그래서 no eighteen plus wear 안 됩니다. 좀 제발 우리나라는 무슬림 나라인데요. 그래서 좀 어디서나 좀 먹고 싶어서 좀 고기를 먹고 싶어서 우리나라에서 양고기 아니면 소고기는 진짜 삽니다. 그래서 양고기 아니면 소고기로 만들 음식을 좀 다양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좀 그래서 좀 돼지고기 햄 좀 물어보지 않으세요. 우리 햄 아니면 돼, 돼지고기로 먹은 그, 그 돼지고기 먹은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. 진짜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이 두 개를 좀 중심하게 하면 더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비디오 그 관광객들한테 한국 사람들한테 마음에 드시면 제가 다음 비디오에서 이 비디오보다 좀 잘못했던 어, 행동을 좀 고쳐하고 다음 비디오에서 Where to go to Samarkand, Bukhara, Khiva, 우리는 세계 세계 도시는 좀 진짜 볼 수 있는 데가 진짜 많아서 그래서 사마르칸드, 부하라에서 부하라 그리고 히와에서 유명한 관광지 어디에서 가면 좋겠, 좋겠습니다. 어떻게 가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비행기, 기차 아니면 버스도 다닐 수 있도록 이 어, 어떻게 사마르칸드, 타슈켄트에서 사마르칸드 가는 방법 아니면 타슈켄트에서 부하라 가는 방법, 그거는 기차로 아니면 비행기로 그 방법도 다음 다음 비디오에서 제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what to do, 우리는 음식들이 전통 음식들이 진짜 많아서 어떤 음식을 꼭 먹어야 되는지, 우리 예를 들어서 오스위 아니면 샤실릭 아, 먹어봤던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. 그거 그처럼 음식들을 예를 들어서 타슈켄트에서 옷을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어디에서 만든지 어디에서 마시는지 그 지역하고 그 음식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 때까지 그 지역 지역 그리고 이름 그 안에가 뭐 들어가요, 그 음식 안에가 뭐 들어가고 다 제가 그 다음 비디오에서 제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한테 이 비디오를 좀 마음에 들어서 좀 like하고 좀, 좀 화이팅!